오목도장 고급 문제풀이 레벨 칠십삼 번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아이가 제가 원하는 대로 놓아주지 않기 때문에 기보를 복사하여 혼자 두기에 기보를 놓아 풀이합니다. 여기서 백이 어떻게 이길 수 있냐면 사를 쳐서 흑은 이 사를 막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삼을 쳐서 흑은 왼쪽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왼쪽을 막으면 삼삼 금수 공격에 의해서 백이 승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왼쪽을 막을 수는 없고 오른쪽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오른쪽을 막을 때에도 이렇게 뛰어서 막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뛰어서 막게 된다면 백이 사공격에 의해서 다시 여기를 놓게 함으로써 삼삼 금수 공격에 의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흑은 뛰어서 오른쪽을 막을 수가 없고 붙여서 막아야 합니다. 그러면 백이 여기에 놓아서 결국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. 왜냐하면 어, 흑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삼공격 이런 데를 놓게 된다면 백은 이 사에 의해서 여전히 삼삼 금수 공격에 의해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흑은 이 삼삼 금수 공격을 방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삼삼 금수를 방어하는 방법은 여기에서 삼을 이렇게 먼저 만들어 주거나 이렇게 띄어서 어, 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삼삼 금수를 마지막에 만들게 되는 이걸 막거나 아니면 여기를 먼저 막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를 붙여서 막으면 당연히 먼저 삼삼 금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따라서 어, 이렇게 방어하는 방법들이 있는데, 만약에 이렇게 방어를 했다고 하면 백은 이렇게 연속 사에 의한 삼, 사 삼 공격에 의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흑은 이 연속 사 공격에 의한 사 삼과 삼 삼 금수를 모두 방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은 여기를 놓아야겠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흑이 어, 사가 있는데 이 사 같은 경우는 백의 이러한 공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어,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흑이 사삼과 삼삼을 모두 방어하는 이 여기를 놓게 된다면 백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? 백은 이렇게 사를 치고 여기 사를 쳐서 이게 삼이 되도록 만들 수 있고, 그 다음 여기 사를 쳐서 여기 삼이 되도록 하여 이렇게 사사 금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백은 이길 수 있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